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 좋은 글 중에서 한번 읽어볼게요. 어, 사진 전경은 예, 봉화 청량산 청량사입니다. 네, 시작할게요. 살아온 날보다 살아가야 할 날이 더 많기에 지금 잠시 초라해져 있는 나를 발견하더라도 난 슬퍼하지 않습니다. 지나가버린 어제와 지나가버린 오늘, 그리고 다가올 내일, 어제 같은 내일이 아니길 바라며 오늘 같은 내일이 아니길 바라며 넉넉한 마음으로 커피 한 잔과 더불어 나눌 수 있는 농담 한마디로 여유로움이 있다면 초라해진 나를 발견하더라도 슬퍼하지 않을 겁니다. 우리는 너무 하루를 빨리 살고 너무 바쁘게 살고 있기에 그냥 마시는 커피에도 그윽한 향을 알 수 없고 머리 위에 있는 하늘이라도 보며 빠져들어 흘릴 수 있는 눈물이 없습니다. 세상은 아름다우며 우리는 언제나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커피에서 나는 향기를 맡을 수 있고 하늘을 보면 눈이 시려 흘릴 눈물이 있기에 난 슬프지 않고 내일이 있기에 나는 오늘 여유롭고 또한 넉넉합니다. 한 주 수고하셨습니다. 벌써 금요일입니다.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날 되세요.